이 정도는 좀 풍만한 느낌. 이 정도는 딱 맞는 느낌. 일단은 우리 가슴수술 결정을 할 때 세 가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, 첫 번째는 절개, 두 번째는 보형물 타입, 세 번째는 보형물 사이즈 결정하는 거거든요. 절개는 기본적으로 겨드랑이 절개하는 게 있고 밑선 절개하는 게 있어요. 어디가 좋은 것 같아요?
가슴 밑?
이유가 있나요?
제가 나시를 자주 입어서요.
오케이, 그럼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. 보형물 타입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모티바와 멘토사의 보형물인데, 모티바를 요즘은 많이 선호해서 많이 하는 편이기는 해요.
그럼 옷 입어봤습니다.
모티바. 보형물 사이즈는 희망하는 컵 사이즈가 있어요. 75를 계속 입는다고 가정했을 때
뭔가 꽉 찬 C 아니면 D 초반을 생각은 했는데
이 정도는 좀 풍만한 느낌, 이 정도는 딱 맞는 느낌.
얘로 하겠습니다.
350 전후로.
이 중간으로.